내 이름은 맥크리. 오, 오, 석양이 진다. 이거 이렇게 하면 못 쏘잖아, 근데. 메피스토 뒷궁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걸어다니면 못 때리거든요. 예, 이렇게 뒷궁만 할게요. <laughs> 이렇게 하면 못 때려요. 예. 못 때려. <laughs> 아이고, 피했네. 이렇게 걸어다니면 못 때리거든요. 예. <laughs> 아, 기모티. 어, 이렇게 걸어다니면 못 때려. 얘가 때릴 수가 없어. 예. <laughs> 때릴 수가 없어. 석양이 졌냐? 어, 넌 졌어, 이 새끼야. 어디가, 음, 어디가, 음. 어, 메피 뒷궁만 해서 이게 잡을 수 있겠구만. 음. 좀 있으면 욕먹겠다, 근데. 일단 한 번 더 보내주고. 안, 김어디. 어, 빨리 나 때리러 와야 된다. 어, 게이지 막 차면 너무 힘들어. 안, 김어디. 어딜 때리. 어, 맞춰봐. 어, 맥크리가 그렇게 좌클릭 샷발이 안 좋으면 안 돼. 그래서는 안 돼. 어? 맥크리는 임마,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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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디 때리고 그러니. 요망한 녀석. 아, 아, 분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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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와, 존나 아파. 존나 아프잖아. 어, 눈누난나. 아, 아, 아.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때릴라 그랬죠요. <laughs> 뭔가 재밌잖아. <laughs> 여보가 녀석. 어디를 때리려고 자꾸 나한테 비비고 그러는 거야. 뒤지고 싶은 거니? 음, 재밌어. 음, 뭐 하려고? 어, 응, 안 돼, 안 돼. 자꾸 때리고 그래. 응? 여망하기는. 왜 자꾸, 왜 자꾸 멀리서 총만 쏘고 그래? 응? 누누나나. 하! 유성룡 키모치! 합다! 어, 피했디. 아, 아. 여러분, 겐지충이 되지 맙시다. 예. 망했어요. 예, 겐지충 노래하다가 졌네요. 는 빵! 누누나나. <laughs> 어딜 이 녀석이. 응? 아이고, 막았네.
숏! 너무 <laughs> 재밌잖아. <laughs> 어. 니마, 평섬, 평 헤드 쏘셔야 원콤 나세요. <laughs> 아, 너무나 재밌는 거. 근데 멘탈 튼튼하다. 이렇게 하는데도 안 나가네. 어. 나갈 때까지 난 괴롭힐 거다. 음, 이 요망한 녀석. 어딜 쏘니, 응? 눈누난나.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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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프다. 아, 너무 아프잖아. 피스키퍼 두 방 맞았네. 근데 너무 재밌잖아. <laughs> 눈누난나. <laughs> 아, 재밌잖아. <laughs> 아, 재밌잖아. 응? 나 무기 스킬 찾다, 이 녀석아. 응? <laughs> 응, 난 뒷국으로 너를 다스려 주겠어. 응? 이 요망한 녀석이. 눈누난나 눈누난나 음, 눈누난나 눈누난나 음, 눈누난나 음. <laughs> 안 김어대. 어디로 오니? 아! 피해주고. 아프야 아프야 에이 아프야 에요요요요. 어, 근데 더럽게 아프다. 아프긴. <laughs> 역시 사스가 맥크리. 어. 잠깐만. 라인하르트 갑니다. 라인하르트 갑니다. 어. 라인하르트 갑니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라인하르트 간다. 핫! 방벽! 방벽 새끼야! 방벽 새끼야! 핫! 라인하르트! 방벽 새끼야! 방벽! 방벽! 따따! 평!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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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어머, 죽어버렸네. 응? 한 판 더 해야겠는걸. 응? 응, 너무나 재밌는 거.
누누나나. 또 시작해볼까, 친구? 응? <laughs> 어, 또 시작해볼까, 나 친구? 응? 둥글게 둥글게 하, 둥글게 둥글게 하, 아, 빙글빙글 돌아가며 놀려봅시다. 손뼉을 치면서 짝 노래 부르며 아야 빙글빙글 빙글빙글 아 돕시다. 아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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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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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모두 다 함께 멘붕 시킵시다. 눈누난나 넘나 재밌는 거. 아, 아, <laughs> 코도 차였네. 음흠, 음흠. 또 어떻게 괴롭혀주지? <clears throat> 뭘로 괴롭힐까요? 바리 트레이서 이후에 칼빵, 유승용, 어? 유승용 김오지 이후에 칼빵. 응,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앙, 오버워치. 뭘로 괴롭힐까나? 응? 말해봐, 이 녀석아. 원하는 게 있니? 눈누난나. 아, 아프지 않니? 맞아줄 순 없지 않니? 눈누난나. <laughs> 얘가 여기를 썼던가? 아, 나 존나 게임 더럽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안 나가네? 신기하다. 이렇게 멘탈 좋은 사람이 있어? 솔저? 위도우 메이커다. 나는야 위도우 메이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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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야, 잠깐만, 좆됐다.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이거 죽는다, 이거 킬각이요. 어, 나 죽어요. 응, 안 죽어. 아! <laughs> 역투당했다. <clears throat> 이거 원래 투가 뭐였던가? 이거였나? 오케이.
난 위도우 메이커다. 앞. 기러티. 고마워요. 싸줄래? 좀 가서 맞자. 갑옷 좀 채우자. 오토바이 타고 싶다. 아니면 승천을 빨리 해버리던가. 어, 고마워요. 앙, 좀비디. 다 찼다. 어. 눈누나나. 기소를 할까? 앙, 김어디. <clears throat> 다음 판 뭘로 괴롭힐까? 어, 실수했네. 뭘로 괴롭힐까? 다음 판을. <clears throat> 외건을 하라고? 외건전 하면 별로 재미가 없던데. <clears throat> 어, 큰일났다. 어, 큰일났다. 야, 근데 세팅이 내가 너무 불리한데? 야, 정조준이 왜 안 돼, 근데? 왜 이렇게 느려졌대? 어, 위험하다. 엄청 느려졌네? 적응 안 된다, 야. 어딜 때리려고. 호이! 풍신갑옷 조심해야 돼. 탈출한 겁니다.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앙, 주작 각이 나오는걸! 어, 빠다!
탓! 어, 조장띠! 풍신을 빨리 안 쓰네. 연막탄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